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후에 많은 사람들이 차츰 예수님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소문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우연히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또는 어떤 사람은 자기에게 닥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예수님을 찾아 나섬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만났다고 예수님을 아는 것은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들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배웠지만 모두가 같은 단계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제대로 이해한 사람은 그다지 많지 않았습니다. 오늘 열매를 맺는 신앙에 대해서 말씀을 어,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이 씨 뿌리는 비유는 우리가 잘 아는 예, 내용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래 맞아, 씨 뿌리다 보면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하고 끝나는 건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비유라는 것은 그 내면의 다른 의미를 가지고 말해주는 것이죠. 그 내면의 원래의 목적을, 그 의도를 알지 못하면은 우리는 그 이야기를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에 대한 반응은 사람마다 다 다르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해져도 그 말씀을 대하는 사람들의 반응은 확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이 어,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졌다라고 생각하고 있죠. 예수님을 당시에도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네 가지 부류로 이렇게 나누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 자리에 왔지만 예수님의 가르침에는 관심 없이 그냥 주변에 어, 친구가 왔는가 친구하고 이야기하고 뭐 떠들다가 뭐 예수님 뭐 가르, 말씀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도 모르고 어, 끝났나 보다 그러고 집에 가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어떤 사람들은 호기심을 가지고 듣고 있지만 다른 일들이 갑자기 생각나면서 그것에 또 관심을 가지고 또 예수님의 말씀이 부담스러울 때는 또 그 말씀에 아, 이 말씀 어렵네 하고 마음을 닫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어떤 사람들은 말씀이 전해지는 그 자리에서는 맞아, 하나님의 나라는 저런 것이야, 저런 나라를 내가 꿈꿔야지 하면서 나도 그렇게 살고 싶어 결단하고 기쁨으로 돌아가는데, 돌아가서 보니까 가정은 저 여전히 변함없이 자신의 생각과는 달리 변하지 않고 또 일터에서 여러 가지 유혹과 어려움에 부딪히면서 제자의 삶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어, 거기서 받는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불과 소수였겠지만 그래도 이 말씀이 진리야, 내가 이 말씀을 꼭 붙들고 살아야 되겠어 하면서 어떤 환경에서든지 그 말씀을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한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를 해도 우리는 어, 여러 가지 다양한 반응들을 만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다 좋은 땅에 떨어진 씨와 같은 어, 사람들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예수님의 비유에 나타난 이 네 가지 땅의 상태는요, 교회 안에서도 모두 발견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대상으로 이 비유를 말씀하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있었고 기적이나 표적을 추구하는 무리들도 있었고 그냥 다분히 뭔가 혜택을 얻을까 해서 따라다니는 추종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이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지금 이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예배를 그냥 종교 생활 정도로 생각하면서 교회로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예배, 예배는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예배 끝나고 오늘 메뉴, 점심 메뉴가 뭘까? 오늘 좀 특별한 날 같은데 메뉴가 좀 더 괜찮지 않을까? 뭐 이런 기대를 어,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아, 내가 오늘 끝나고 나서는 누구랑 아, 좀 사업 얘기를 좀 해봐야 되겠는데 어, 만날 수 있는 데가 교회밖에 없으니 교회에 가서 만나자. 이래서 교회로 온 사람들도 있겠죠. 그 단계는 다 지났겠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믿기는 믿어야 하겠고 어, 말씀을 대하면서 아, 그래요. 이 말씀 참 좋은 말씀이야. 맞아. 좋은 말씀이고 옳다. 인정을 하지만 예배당을 나서는 순간 곧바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내 가치관대로, 내 판단대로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틀려서가 아니죠. 맞는데 내 삶 속엔 적용하기가, 적용하기 어렵다 생각하고 내 삶대로 그냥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뜻도 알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도 알죠. 그래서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노력하면서도 여러 가지 많은 문제들이 부딪혀요. 신앙 때문에 부딪히는 문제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아, 하나님 뜻이 아닌가 보다. 어, 그러면서 아, 이렇게까지 힘 빼지 말고 그냥 내가 교회에서 십일조 하고 교회에서 봉사 많이 하니까 하나님 조금만 봐주세요. 이러면서 세상적인 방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적당히 타협해서 살다 보니까 그리스도인의 빛을 세상 속에서 나타내기가 참 어려워요. 예수 믿는 걸 자꾸 숨기게 돼요. 그러니까 늘 마음에 부담이 있어요. 교회 올 때마다 하나님, 제가 일주일을 또 막 살았습니다. 제가 주님의 자녀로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늘 죄책감 가지고 뭐 이렇게 회개하고 이래야지 좀 마음이 좀 풀리고 그렇게 또 한 주간을 살아가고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같은 삶을 살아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힘들게 만드시려고 신앙생활 하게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처럼 말씀을 대할 때에 그 말씀이 아, 얼마나 놀라운 진리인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들을 믿고 삶 속에 배운 대로 깨닫고 실천하고 또 어, 그리스도인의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감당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떤 부류의 사람들입니까? 또한 우리 마음 상태 역시 어, 항상 동일하지 않기 때문에 어떨 때는 뭐 저 길가에 떨어진 어, 씨처럼 그냥 싹 하나님의 말씀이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정말 은혜 충만할 때도 있죠. 왔다 갔다 할 때도 있습니다. 말씀에 대한 우리의 마음가짐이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 말씀을 대하는 반응이 길가처럼 또는 돌, 돌들이 가득한 땅처럼 또는 어, 가시떨기 땅 같은 그러한 상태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가능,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포기해야 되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는 우리의 마음 상태는 바뀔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 이 비유, 어, 알고 있는 이 비유는 네 가지 파트로 우리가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보면은 우리가 보통 이렇게 많이 압니다. 그래서 길가 밭이 있고 또 어, 돌짝밭이 있고 가시떨기가 있는 밭이 있고 또 좋은 옥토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죠. 이스라엘도요, 많이 개간이 되었어요. 어, 이 이 차 대전이 끝나고 그 땅을 이렇게 확보를 하게 되면서 그 땅에, 그 땅은 정말 척박한 땅이에요. 물이 없는 땅이죠. 사막 같은 땅인데 그 땅을 개간을 해가지고 아주 뭐 잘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풀, 온, 온 땅이 그냥 녹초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어, 뭐 길도 있고 또 밭이 있고 이렇게 구역이 나눠져 있는 데도 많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아, 길가는 길가고 또 어, 돌이 있는 곳은 돌이고 또 다른, 다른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 때에 그 이스라엘의 모습은 어, 그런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더 볼까요? 어, 지금도, 지금의 현대 이스라엘의 그런 모습들 흔히 볼 수 있는 모습이죠. 근데 이, 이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다음을 봅시다. 사실 어, 예루살렘 아래쪽만 내려가도 네게브 광야가 많습니다. 유대의 광야 많이 들어봤죠? 광야의 모습이 이래요. 뭐 그냥 이스라엘 가보신 분 알지만 뭐 정말 척박합니다. 저기서 어떻게 살 수가 있을까 싶을 만큼 그런 지역이 많습니다. 또 어, 광야가 아니라도 보통 지역이 원래 상태가 이렇다는 것이죠.
그런 상태에서 사람들이 어, 어떻게, 어떻게 거기서 농사를 짓습니까? 아, 좋은 땅을 찾아가면 되지라고 생각하면 좋은 땅이 없다라는 거죠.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개간을 해야죠. 개간을. 그 다음에도 비슷한 어, 장면이 나올 텐데요. 이런, 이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은 길이, 길이, 길도 나 있고 또 어떤 곳에는 어, 풀도 나고 또 어떤 곳은 돌들이 쌓여 있어요. 그럼 농사를 짓는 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이걸 걷어내죠. 걷어내서 돌은 돌대로 쌓아놓고 또 이렇게 가시떨기 같은 것도 이렇게 다른 곳으로 이렇게 치우고 이렇게 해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곳에다가 이렇게 만들어 확보를 합니다. 그래서 밀을 추수하는데도 보면요, 옆에 돌들이 있어요. 그 씨 뿌리는 사람은 어떻게 씨를 뿌려야 돼요? 그 다 뿌려요. 다 뿌립니다. 아유, 좋은 땅에만 뿌려야지가 아니에요. 이게 뭐 손으로 뿌리는 옛날 이천 년 전에 손으로 다 뿌렸죠. 뭐 지금도 씨, 손으로 뿌리는 데가 있겠지만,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씨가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그냥 사람이 다니는 길이에요. 그래서 영어로는 로드가 아니고 패스로 돼 있죠. 다니다 보니까 길이 된 그런 곳에도 떨어지는 거죠. 그런 곳에서 어, 씨를 뿌립니다. 그러면은 그나마 좋은 이 흙이 있는 곳에서는 어, 그 씨가 자라나는 것이죠. 돌짝밭에는 떨어져도 어, 금방 열기 때문에 타서 뿌리가 내릴 수 없으니까 죽어버리고, 가시떨기가 있는 곳에는 씨가 들어가 있어도 어, 좀 자라는 것 같지만 결국에는 기운이 막혀서 어, 이렇게 곡식을 어, 이렇게 크롭을 만들어낼 수가 없죠. 길가에는 아예 땅에 들어가지를 못하니까 아무런 어, 그런 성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어제 잔디를 깎으면서 어, 저희 집이 잔디 관리가 잘 안 돼가지고 막 그 잔디가 거의 없더라고요. 잡초만 무성하고. 아, 그래서 어, 잔디 씨를 가져왔어요. 그래서 요즘에 그래도 스프레더라는 게 있어서 이게 가면은 이렇게 막 뿌려주는 게 있잖아요. 어, 그게 이제 주인, 주인 집에서 그걸 놔두고 가가지고 그 위에다 놓고 막 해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원하는 대로 뿌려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막 씨가 막 사방으로 튀어요. 그래서 뭐 담벼락 옆에도 가고 또 이렇게 아스팔트 해놓은 데도 떨어지고 어떤 곳에는 뭐 진짜 단단한 땅에도 떨어지고 이래요. 근데 어떤 씨들은 어 잔, 이 잔디 이 사이에, 이 야드 사이에 이렇게 잘 떨어지게 되죠. 어, 떨어졌다고 해서 다 자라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난해에도 해봤는데요. 거의 안 자라더라고요. 어, 일단은 물을 잘 줘야 돼요. 그죠? 물을 안 줘야 돼요. 근데 감사하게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비 와서 많이 고생하셨겠지만 저는 참, 야, 비, 비 와서 참 감사하다. 막 그랬어요. 비 와가지고 제가 물 줄 필요가 없어서 감사했는데 모든 여건이 맞아야지 그렇게 자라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은 자, 하늘에서 비 오기만을 기다리면서 농부가 어, 그냥 씨만 뿌려놓고 기다리는 게 아니잖아요. 농부의 하는 역할은 어떡합니까? 결국은 그 땅을 골라내고 돌을 골라내고 좋은 땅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일을 하죠. 그렇게 해서 그 땅을 좋게 만들어 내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우리의 마음이 길가나 돌밭이나 가시떨기와 같은 상태에 있으면 과감히 땅을 갈아엎고 돌을 골라내고 가시떨기를 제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의 마음밭이 천국의 말씀의 씨앗을 잘 받아들일 준비가 되었을 때 그 씨가 자라고 또 열매를 맺는 기쁨을 날마다 맛보게 될 것입니다. 호세아서 십 장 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예. 아멘. 우리의 마음밭이 굳어져 있으면요, 이것을 갈아엎어야 돼요. 갈아엎지 않은 상태에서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요, 들어가질 않아요. 하루 종일 설교 방송을 틀어놓으면 뭐예요? 들어가질 않는데. 이쪽으로 들어갔다 이쪽으로 나가니까 뭘 들었는지 생각이 안 나요. 그죠? 그럴 게가 많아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 한 말씀이라도 내 마음에 심겨져야 열매, 싹이 나고 열매가 맺히는 것이죠. 우리는 돌이나 또는 가시떨기가 외부에서 온다고 생각을 해요. 외부에. 그래서 내게 많은 어려움들이 있고 하니까 내가 신앙생활을 잘 못한다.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는요, 항상 우리 안에서 있는 거예요. 안에서. 좋은 땅과 같은 마음을 가진 자라고 해서 외부의 시련이나 역경이 전혀 없다라는 것이 아니죠. 그런 거 상관없이 내 마음밭이 가꾸어져야 되는 것이죠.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렇게 우리가 품는데 그 방해되는 것들을 제거해내야 돼요. 세상의 것들의 관심들, 유혹들 이런 것들을 자꾸 골라내고 솎아내고 그런 좋은 땅으로 우리가 만들어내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라는 그런 비료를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땅, 마음밭이 비옥해지게 만들어질 때에 하나님의 말, 말씀이 우리 안에서 심겨지고 싹이 나고 자라서 그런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있는 돌멩이나 가시떨기 같은 불순물들을 제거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주는 기쁨과 능력을 맛볼 수도 없습니다. 강팍해진, 굳어진 우리의 마음을 갈아엎어서 기름지고 옥토와 같은 그러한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어루만지시고 다스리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실천해야 열매가 맺힌다라는 거예요. 이 결실을 한다라는 건요, 결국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죠. 살아낼 때에 말씀이 열매가 맺혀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우리의 마음밭을 대변하지 않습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좋은 옥토를 가진 게 아니에요. 오랫동안 하면서 우리의 마음이 점점 더 황폐해질 수도 있어요. 말씀이 제대로 어, 심겨지지 않으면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밭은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교회, 가정, 사회생활 속에서 나타내는 그 말씀의 영향력을 통해서만 대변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세상 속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드러내느냐, 그게 내 속에 심겨진 말씀이 열매를 맺은 증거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 이십이 절에서는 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너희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네. 말씀을 우리가 받으면요, 그 말씀을 지키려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 그 노력 자체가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는 과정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각 다른 시기에 신앙생활을 시작했고 또 다른 믿음의 분량을 가지고 함께 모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기준으로 다른 사람을 판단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적어도 나 자신을 비춰볼 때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조금씩 어, 믿음 안에서 자라고 있는가, 나아지고 있는가, 나의 마음밭은 개간되어서 경작되어서 정말 옥토로 바뀌어지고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길가처럼 딱딱하게 변해 있지는 않는가, 우리 자신을 볼 수 있을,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인은 과거에 연연하거나 집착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과거의 신앙생활이 어떠했든지 간에 현재의 믿음의 상태를 주목하십시오. 과거의 옥토를 자랑하지 마십시오. 현재의 옥토가 되는 그러한 수고들을 우리가 계속해서 놓치지 말아야 될 줄 압니다. 혼자 힘으로 우리가 할 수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를 회복시키도록 간절히 사모하면서 우리의 예배에 힘쓰고 말씀을 보는 것에 힘쓰고 기도하는 걸, 기도를 이렇게 열심히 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때 정말 딱딱한 땅들을 갈아엎기가 참 어려운데 그것이 바뀌어질 수 있다는 거죠. 어, 비가 내리면 땅이 어, 부드러워져서 그 땅을 경작하기가 쉬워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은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밭에 잘 심겨지고 그것을 통해서 싹이 나고 또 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어, 놀라운 결실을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이러한 열매 맺는 신앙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